산 거는 거의 100만 원 가까이 됐거든.
그래?
응.
자두 30박스네. 아이고, 왜 내가 장만했지?
그 빨간 거는 많이 안 넣어도 되겠지?
모르겠다.
응.
언니가 다 했다.
두 개.
오빠는 뭐 한 게 없다.
아, 맛있다, 진짜.
라면 두 개만 끓여?
일단 끓여보고. 터지면 맛없잖아.
그래도 세 개만.
세 개 할까?
응, 성우도 불러야 돼.
뭉쳐 있고. 아니, 성우는 따로 끓여주지 뭐.
이 그냥 너무 맛있지. 수프는 이게 간이 돼 있어서. 아,
와.
아, 또 뭐 제대로 여름 휴가다.
그래, 제대로 여름 휴가다. 우리는 뭐 내일 아침에 가서 또 우리 마감 맞춰야 된다, 가서.
몇 시?
2시 농협, 4시 우체국.
어, 바쁘네.
근데 내일 주문이 없다. 한 박스만 제주도 보내는 것도 보내고, 이제 한 박스 보내는 게 내일 또 주문이 올지도 모르는데, 일단은 뭐 없다.
아,
내일은 가서 풀이나 깎고.
한 박스는 이 영상 보내주면 오지 마라 갈 거야.
그래. 어저께 뭐 하루 좀 쉬라 그나.
응? 응.
야, 이건 껍데기 봐라. 차곡차곡 쌓였네. 이거 내일 가져갈게.
응?
저기 껍데기 나 다 내도.
여기도 있는데.
다 내 가져가갖고, 우리 그 농장에,
왜요?
냄새 나는데.
그럼 씻어가 갈게.
칼슘.
예전에 애들 닭도 먹긴 하더라.
관심이 아니고, 그게 아니고,
이거 완전 바짝 마른 거는.
닭도 안 먹는다.
예?
자갈보다 이게 더 고급, 저거 이거.
아, 거기에 그늘막에.
닭이 바로 죽는다, 그냥.
그래. 요거 깔면은 이쁠 거 안 건다?
냄새 완전. 아니, 근데 맨발로 다니면 찔린대.
그건 맞다.
맨발은 안 댕긴다, 우리.
맨발로 다니면 안 돼.
안 댕긴다. 우리 우리 의회 저는 자연인이 우리 그 농막에 꼭 그 자갈을 깔고 싶다고 자기 트럭을 이제 팔기 전에
나, 한번.
낙동강 강변에
빨간 거 한 개 더 넣어야겠다.
응? 왜?
자갈 가지러 가라.
싱거워.
두 번 갔다. 두 차 준다고.
그것도 넣어야 된다.
어?
그래.
넣어야 돼.
그러니까 싱거워. 먹어봤는데.
두 차 그 깔고 깔아놨는데 중간중간에 요걸 다 깔아놓으면은
니 라면 두 개 들고 왔지?
아, 한 개 더 갖고 와야 돼.
아이고. 냄새 난다니까 한번 씻어가.
어.
씻어가 내일 한번 깔지 마.
아니면 밤에 여기서 물 끓여놓고 말리면 되네.
아이, 뭐, 그거 그냥 한 번만 가서 되잖아.
여기가. 에이, 그거 번거롭다, 이가.
안 그렇다. 우리 물 잘 나온다.
어.
아유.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세월이 마시면 뭐 그 동네 가면 꼭 여기 이게 돌 껍데기가 이렇게 나온다.
어허, 이게 뭐 지질학적으로 이게 뭐 이야기하는 거잖아.
네, 막 예.
지질학적으로 이게 뭐 땅이 융기했나?
그게 있을 수가 없는데 <laughs> 여기 옛날 바다였나 막.
바다였나?
<laughs>
응, 나야.
애명이 요새 뭐 꼼짝도 하기 싫다. 집에서 그냥 에어컨 빵빵. 아빠 저기 전기값 나올까봐 걱정된다 그러네. 아, 아들이 뭐 이거 좀 쓴다는데 아빠 그렇게 되나? 이렇게 하고 할머니, 아 그래 마음 써라.
음,
마음껏 써라. 그거 또 뭐 아빠를 잠재우고 뭐 그래. 그냥 안, 손도 안 깜짝되게 하루를 그냥 막 열심히 했다 이거 뭐.
그죠. 난, 아, 내 자랑해야 되는데, 아, 너 피나. 아, 나는 현서가 구두도 한 개 사주고, 아, 진짜 갔는데 매트에 커피가 막 묻어있어가 투잡한다고 너무 바빠가, 아가 너무, 너무 열심히 살아갖고 마음이 짠하던데, 지 하는 말이 너무 행복하다는 거야.
어허. 음. 어. 음. 어. 아. 김사랑 와라 박수 쳐야지. 너무 행복하다는데.
헬스하는 아들.
아.
네.
<laughs>
회사는 아직 다니는데요.
어,
아침에 5시에 일어나서 5시 반에 헬스장 문 열고
그래. 그래.
회사 출근했다가 밤 12시까지 트레이닝하고
이거
트레이닝 지도 좀 하다가 지금 퉁퉁이 지도.
예?
그거는 지가 가는 거고
너무
그래.
기본적으로 지가 트레이너야. 다 관리 다 해.
그러니까 관리하면서 지 또 운동도 하면서.
어, 또 해야 돼.
야, 오뎅까지 넣네, 라면에.
이게 뭐시
아.
갔는데 오 진짜 막 매트에 그 휴지에 막 커피도 막 많이 묻어 있고
어허, 엄마는 가슴 찢어지네.
김서방 머리.
그래 많이 찢어진다.
엄마는 찢어지는데.
엄마는 찢어지는데 지는 너무 행복하대.
그런데, 우리 친구 중에, 코 박사가 있어. 한의사 중에.
응.
코피가 자주, 예를 들어서 오래 나고 하면, 그 친구한테 가면 나사주는 친구.
그 동대구에 그 그분 아이가?
그 친구 이름이 뭐지? 아니,
사촌.
건강해.
안강에 있어.
아, 나 옛날에 가봤다, 현서랑. 오빠 이야기 해줘봐.
그래, 그래.
어,
아, 근데 걔는요, 코피가 그래서 나는 게 아니고 진짜, 진짜 너무 지금 열심히 살아서 그래.
박씨가, 진짜,
근데 코피는 원래 제가 어릴 때 너무 많이 흘렸는데, 응.
아.
아, 진짜 나는
그
그 이름이 뭐고?
현서가, 응,
한의사 이름 뭐고?
상호 이야기야.
응.
이상고이, 그렇지.
옛날에 걔가 비염이 있어가 갔었어요.
음.
어릴 때.
아, 상고이가
그래, 해도,
응, 우리 아들아, 야,
상고인데 가봤다고.
그렇지.
오빠야 이야기해줘.
저,
근데 진짜,
각산 한의원이가?
갑산,
응, 아니요, 맞아.
갑산 한의원. 어.
싸다는 뜻이야.
응,
아, 갑산.
그 안강에 있는 거 아이가?
<laughs> 산수 갑산에 갑산이겠지.
맞아. 응.
안강에 같이.
갑 싸다는 뜻이야.
그래, 진짜 우리 현서가 그래서 할 줄 어찌 알았노.
갑이 싸다.
와. 걔 진짜 현서한테 놀랜다.
갑산 한의원 그건데.
알걸?
맞다. 내가 경주에 근무했는데, 그때 이제,
산수 갑산 할 때 산이겠지.
맞아요.
갑산 한의원을.
그 오빠야 그냥 해서 그렇게 하는 거.
근데,
이번에 저 발 한 번 물 뿌리고 온나 발에. 바가지로.
상호한테 물어보면 돼.
시원하대.
어디?
더우면. 아, 발, 여기 목욕탕.
아니지.
예, 발 한번 물 한번 뿌려도.
아니, 이게 어디서 왔는데?
야, 뭐고, 엄부장은 매운 거 싫어하니까,
아, 이 모래가 너무 있다.
여기 들어가서
안 맵다.
너무 싫어하니까 고춧가루, 매운 고추를 많이 좀 넣어줘.
어우,
맛있게 매콤하게 해줘. 아, 진짜.
고추 따로 드렸잖아.
아, 요거 터졌네.
난 당신은
어허.
아, 열이 돌고 하는
이제 바다 가봐. 진짜 하늘에 별이 초롱초롱하게 보기 좋아.
안 된다. 지금 무섭다.
어?
예, 요, 딱, 요, 내 다, 얼굴은 안 찍고 다리만 찍었는데, 매운 거 고추 넣으라 하는 사람이 누군지 내 보여줬다.
어. 어. 괜찮아.
안 되는데.
그냥 성우 퍼진 거 싫어하대.
내 진심이야. 그 매운 거 마야.
아유,
뭐 매운 거 잘 못 먹어.
지금 부를까?
여기 호캉스가 아니고 바캉스 아니고.
어, 지금 나와야겠다.
어?
성우야,
매콤하게. 아니, 매콤하게 아니고 맵게 만들어, 맵게.
안성.
<laughs>
성아.
라이벌을 한 명씩 보내는 방법. 그럼 김서방도 못 먹는다.
그래? 그러면 안 되겠네.
어,
우리 다
아,
맵질, 맵질.
여기서 안서방보다 최장 매운 거 내가 제일 잘 먹는다.
그러니까 우리 김간애가 다 먹고 나머지는 다 빼자.
안서방은 땡초를 잘 먹지 매운 음식 자체를 잘 못 먹는다. 나 우리 아버지 딸이라서 매운 거 잘 먹는다.
그래, 엄마도 좀 잘 빼고
엄마도 잘 먹고.
제가 병원에서 병원 이제 그 건강 하잖아요.
뭐.
땡초 많이 먹고 뭐 이렇게 많이 먹는데 당신은 위가
됐다, 그만 끓여도 된다.
이야,
너무 좋습니다. 대신에 고기를 많이 먹고 대장은 용종에 한 3년 만에 한번 하세요.
그럼 앞으로 그 14세 이하는 그 입욕 금지 아니야?
아닙니다, 형님. 왜 운동하려고 운동하자 지금
그
뜨겁대.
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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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14세 이상.
이하는 저 뭐 입욕 금지야.
예, 운동하자 지금 운동.
이하,
이상은 안 되는데 저.
형님 운동 운동
라면, 어디
응,
어허, 그래.
있다.
운동.
라면.
형님 운동.
운동, 운동. 밖에서 저렇게 해야지.
형님
안에서
자,
운동하자 지금
발
젓가락.
운동.
빼고.
운동하자 지금 운동.
자, 이거.
우무골 농장주님, 라면 한 젓가락 좀 맛있게 먹어봐요.
예. 아이,
아이고
이거,
진짜.
좋습니다.
끄게.
우리 식구들 보는 거 먹는 것만 해도 행복해요.
아이 좋다.
아이고, 아까 뭐, 이거 맛있네.
어, 여기 있다, 성우 거.
아유 좀 드시죠. 좀 드시고 아이고.
저기 껍데기는 내일 다 가져갈게.
어, 자, 성우 자.
예, 뭐 한 조금
어?
뜨거, 뜨거, 뜨겁대.
모아가지고 김서방
한번 깔아보고 싶어.
엄청 뜨겁게.
쭉 깔아놓으면 좋지.
거기.
이 엄청 뜨겁게. 이거 못
그냥 하얗게 하면 그냥.
라면 드실 분, 거기 고모부 그릇.
왠지 좋을 거 같나?
저 옆에 있네. 저 저기 앉아가지고.
빨리, 빨리 끄게.
니도 맨발로 땡기지 마라.
라면 한 그릇 빨리, 라면 한 그릇 먹어보라고, 빨리.
옆에, 저 옆에.
아, 일로 와도 돼.
한 젓가락만.
오뎅부터 먹고.
어, 오뎅부터 드세요.
예, 예, 드시죠.
오뎅부터 먹고. 자, 자, 자.
예.
아, 저래 나를 위하는데 또 미치겠네, 미치겠네.
아, 예, 좋아. 예. 아,
아.
예, 아유,
어허, 분위기 좋아 보이. 소주 리필 해주고.
아, 예, 예. 예.
뭐, 내한테 뭐,
리피 소주가 없는데,
고문하는 거야, 지금. 소주도 없이 이게 하면.
너 여기 있네.
어? 고문하는 거야. 소주도 없이 이거 오뎅 뭐라 하면 내가 고문하는 거지, 이거.
아이고.
어? 아, 안, 김서방하고 만나면 이게, 어?
내 잔이 어디 갔어, 근데?
휴가는 이제, 김서방은 우리를 배신 안 해.
김서방 그거 잔 줘봐라고.
잔이 안 돌아오나?
야, 이거, 어? 울진 여 오면은 막, 우린 배신 안 당해.
왜?
늘 즐겁고 풍성하고 뭐.
저거 조개 그릇 또 봐라, 이거. 이거 여기다 라면 담아야 된다.
작은 아버지.
자, 아따.
연례 월, 뭐 뭐라노 연중 행사 중에 하나죠.
응.
어, 좋아요.
그래. 그것도 뭐, 김서방 콜 하면 어쨌든 뛰어와야 돼.
이거 고모부 라면.
뭐라, 뭐라.
고모부 거.
기회가 잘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기회가 없으니까 뭐,
예, 예.
그래도 삼촌이 왔다
예.
그러니까 와주시니까 또
하면 잊지 않고 오잖아.
그래.
그러니까
우리는 뭐 웬만하면 뛰어온다.
그래, 저,
예, 그러니까요.
뭐, 그래, 안 그래도 그 다음날 오고 뭐.
아,
그것도, 그러니까 서울에서
이거 뭐,
고마야 라면 끓여 떠봐라.
또 내려오니까 좋지.
예. 예, 리액션이 또 좋으시니까 또 저희도 뭐 잡는 재미도 있고.
어.
오빠랑 같이 있으면 재밌다.
근데 국물 짜다.
어?
오빠랑 같이 있으면 재밌다.
에?
그래?
국물 많이 짜.
짜요? 안 짜서 넣었는데.
어. 뭐 봐라, 짜다, 많이 짜다. 아까 소금 넣어서 그래.
<laughs>
짜요?
어, 짜다니까 뭐.